반갑습니다. 해선딘입니다. 팔월 십삼일 수요일 오전 프리장 대기 중입니다. 아까 열 키자마자 여기 막 올라가는 거 시가 넘어서 그때 짭짤하게 했기 때문에 지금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laughs> 어쨌든 매수는 돌파를 냈네요, 어제. 네, 지금도 냈지만, 이야, 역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뉴스를 보지 않았다면 그런 관점을 갖긴 좀 어려웠을 텐데 어쨌든 이해가 조금 되네요. 스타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십오 점, 오십오 점 이오, 오십오 손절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아, 진짜 또 왜 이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응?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육십삼 손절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삼십오 불. 오전 타임 번 거, 움직일 때 번 거 다 날아가는 중. 이거 손절하게 되면 오전은 그만하게.
아니 잠깐만, 이게 지금 매수인데 일봉 돌파를 냈고 지금 프리장이고 어, 돌파가 나오자마자 매도들이 반응해줬고 다시 매수가 밑에서 육십이 평을 지키면서 올렸고 올렸으나 돌파는 못 냈고 다시 개장을 했고 주간장 오십까지는 갈 수 있어 보이는데. 어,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오십일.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아까 도, 저기 손절이 어디였지? 육십삼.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육십삼 손절, 오십일 청산. 원래는 이게 여기까지 잡아야 되는 게 맞거든요, 손절을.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을 때는 어 지금 일 분봉이 정배열로 가려고 하지만 어쨌든 매도들도 반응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손절을 잡아줘야 조금 맞는 거죠. 근데 이제 너무 크니까 시작했을 때 아홉 시 스타트를 잡고 거기 고점을 손절로 잡은 거예요. 손절은 사실 너무나도 큰 감당할 수 없는 손해를 커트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손해가 무섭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해 정도면 괜찮거든요. 음. 근데 이제 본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속도감하고 더해져서 손해가 막 커지면 속도감이 무서워지니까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그게 좀 그런 거고, 프리장은 지금 예를 들어서 제가 오십칠인데 칠십이면 십삼 포인트잖아요. 십삼 포인트면 지금 십삼 포인트면 오십이 티 이백육십 불이니까 어느 정도는 손절을, 손해를 감당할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그 정도 손해가 나도 다시 멘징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 정도 손해가 나도 내가 매매를 하는데 크게 막 마이너스가 크지 않다, 이런 개념으로 자꾸 가야 되는 거라서. 오케이, 일단 오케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맞아 떨어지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밑에가 시가가 있고 시가가 있고 하다 보니까 오십도 조금 기분 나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오십일에서 나온 건데, 하, 다시 원점이네. 백오십오 불.
내일 피피아이, 오늘 어제 씨피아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 현물 시장도 잘 움직여줬고, 그러면 오늘 지표가 없죠? 지표가 없는 것 같던데. 네, 오늘 지표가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그러면 내일 피피아이, 피피아이 반응, 피피아이 개념을 잘 보면서 또 기대 심리가 오늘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쨌든 어제 원웨이가 나왔기 때문에 거의 one-way죠. 이건 뭐 개장하고 잠깐 매도였다가 one-way인데, 어, 오늘은 좀 들쭉날쭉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프리장 유럽장 개장했을 때 매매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선물 법인지원 서비스 법인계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법인계좌는 소액의 매매자금으로 국내 증권사에서 먹튀나 출금 지연, 단타나 scalping 금지나 블랙 졸업 등이 없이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불법 대여계좌 사용하셨다가 먹튀나 매매 제한으로 피해 경험이 있거나 어, 메타트레이더 엠티파이브, 엠티포 등 사용이 좀 어렵거나 혹은 잘 모르겠거나 혹은 개인 계좌를 사용하시는데 계약 건수를 조금 늘리고 싶다, 레버리지를 좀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법인 지원 서비스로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어, 이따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파이팅! 시청 감사합니다.